39번. 어떤 파동의 파장이 0.5m이고 진동수가 80Hz, 진동수 주파수 같은 말이죠. 80Hz일 때 이 파동의 전파 속도는 얼마인가? 우리가 전파 속도 V는 파장 L 곱하기 진동수, 진동수 우리는 람다 헤르츠. 우리가 파장이라는 것은 L, 예, 이게 파장이 되겠지, 그죠? 그 진동수라는 것은 1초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냐. 예, 그래서 이 식을 이용하면은 쉽게 구할 수가 있겠죠. 따라서 0.5 곱하기 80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1번 뭐 40m/s가 되겠네요. 그래서 전파 속도는 파장 곱하기 주파수가 되겠습니다.